If I open up my eyes.
<laughs>
아이씨.
이제 집도 살 수 있잖아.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 왜 내가 팔 파츠를 끼웠어.
응.
뭔가 멋있게 좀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막.
따펑에 멋을 바라지 마.
아, 그럴 미래인데. 야, 나 좀 도와줘.
형 어딘데? 아, 형 거기 있어?
어. 야, 글로 한 명 간다. 너 있는 대로.
아!
아씨.
컷.
나 너무 무서워. 와, 씨발. 어우, 야, 발소리 존나 들린다.
발소리 존나 들리는데?
미쳤다. 얘 좀 살릴게.
뭐지? 와, 나 대전차 소총 맞았어. 실화야? 들어왔어, 형. 아직 있어, 형.
아우, 이 새끼 존나. 와, 뒤.
뭐 혼자서 딴 게임 하시네? 혼자서 디펜스 게임 하시네?
아, 씨발. 으아! 아! <laughs> 아! 아! 와. 와.
아니, 보통 저 정도면 그냥 죽어. 뛰어 <laughs> 밑으로 2층에서 1층 내려오는 게 아니고 그냥 죽는다고. 뭐 굳이 2층에서 1층으로 엘리베이터 마냥 내려주고 앉았어. 존내 친절하네.
아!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
와. 남의 일이라고. 아니, 딱 살려고 하는데 이제 박자가 한 대 맞아가지고
전투?
전투로 묶여버리는 거 이거 씨발 좀 아니지 않나?
네.
아, 이거 빨리 살려야 돼.
어우 형.
아, 망했다 이거.
어우 형. 어우 형.
그만 불러. 왜?
계속. 아!
아, 진짜 많다. 아. 칼을 저렇게 들고 다녀. 아.
Allez, servez-vous de cette trousse. Un fumigène pour ce salaud.
에, 개멋지.
와, 진짜 샷건으로 저렇게 조져버리네 나를.
아, 뭐야? 내 뒤에! 내 뒤에!
그거 뭔데?
내 앞에 누구지?
탄옥.
여기.
아, 왜 마무리를 안 해? 아, 내가 마무리 당했네, 씨.
아, 미치.
오, 정말 족같구나.
Défendez l'objectif, soldat.
비 어디야? 아, 저기구나.
살린다고요?
아니, 아.
Juste à temps. Voilà, soldat.
아이.
아, 제발! 아!
아, 미치.
아, 제발! 아우, 계속 와. 아, 뭐, 무한으로 질려요.
무한으로 즐겨요.
야, 내 쪽에 시체 쪽에, 내 시체 쪽에, 내 시체 쪽에!
뭐가 있는데?
저기 있지.
나 또 뭐 맛있는 거라도 있는 줄 알았네.
앞에 앞에 니 앞에 니 앞에.
무한으로 찔게요.
아, 스나 어디 있어, 이거, 왼쪽에. 어떤 개새끼야, 나 쏘는데 계속?
쏘면은 피하면 돼.
허허.
어이없겠지만 사실이란다. 아, 왜? 아,
할 거. 이건 뭐야?
Vous devez protéger l'objectif.
Reloading.
Allez, servez-vous de cette trousse.
즐겨요.
똥쟁이 해, 똥쟁이 이거.
아, 하고 있어.
아우 쉣. 아, 좀
이미 똥쟁이는 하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아, 이렇게 길막을 하냐 얘들아.
좀 살려줘라.
응?
아, 좀.
길막에서 뭐 좋을 거 있다고 자꾸 길막을 해.
Soignez-vous, soldat.
무한으로 즐겨요. 멍청한 새끼들. 너네만 샷건 쓸 줄 알아? 개쌉새끼들. 내 탈콥 주총이 샷건이다 이 자식들아.
샷건이 제일 싸서?
아니?
샷건이 제일 세서?
편하지.
아.
가성비가 좋아. 싸기도 하고 모딩도 쉽고 탄도 저렴하고 낮은 레벨에 빨리 구할 수 있고.
아, 함놀총 진짜 세네. 아우. 야, 위에 위에 왜?
눈 떠.
나 붕대 좀 던져주고.
어딨어? 막 많어.
어디?
지금 뭐 다 제정신들이 아니야 지금. 아, 야, 나 내 시체 있는 쪽에 올라온다.
이기마스요?
내 시체 있는 쪽 조심해. 그냥 머리 내밀면은 그냥 어?
응, 알았어.
Allez, servez-vous de cette trousse. Voilà, soldat.
베이커 읽는다. B. 되찾았네.
Pas de temps à perdre. Défendez l'objectif.
B는 이 언덕만 막고 있으면은 거의 먹힐 일 없을걸? 웬만하면?
아, 얘들아, 연막 좀 그만 뿌려라, 제발. 아,
상대가 뿌리는 거 아니야?
정신이 혼미하다, 얘들아.
Trousse de secours. Vous avez l'air en forme.
와, 씨.
Juste à temps.
따따따따따.
Soignez-vous, soldat.
아, 저쪽에 쏘는데 어디 안 보여.
붕대 셔틀 없습니까?
저요. 갑니다. 전 준 거 같은데 누가?
어, 좋다.
아, 씨.
어,
Allez, servez-vous de cette trousse.
아, 붕대를 썼는데도 뒤지겠다. 피 4 남았다. 아!
씨발.
Voilà, soldat.
그래서 여기 어디요?
Vous avez l'air en forme. Juste à temps.
살리기 바쁘네, 씨.
오, 개꿀. 자, 총알 줄게.
Thank you.
아, 나 죽어. I'm dying.
일로 왜 안 오지?
3kill. Triple kill. 아, 아, 예.
으아, 이 나무.
Soignez-vous, soldat.
와, 여기 메딕이 왜 하나도 없어.
있잖아, 형.
아, 다시 위로 올라가야겠다, 씨발.
와, 씨.
와, 이거 밑에.
나 붕대 하나만.
Voilà, soldat.
아이, 받았어.
확실히 여기가 제일 치열하네.
L'objectif, soldat.
아, 비켜! 아! 아, 이 새끼 뭐야?
병신 하나 있어.
아니, 왜?
아까 나가는데도 안 비키더라고. 아이고 아파라.
아, 치고 빠지기로 확실히 해야지.
Allez, servez-vous de cette trousse.
병신들이 좀 많아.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온다, 온다.
괜찮아요. 내가 있잖아.
Vous avez l'air en forme.
야, 니가 있어.
아,
지원 좀 와줘.
이 센세.
밑에 진짜 존나 많아서 그래.
밑에 많아?
어, 진짜 많아.
어디 밑에? 여기 언덕 밑에?
왼쪽 아래.
미안 형, 그 거리는 나한테 불가능해.
아니, 여기. 여기. 나도, 아! 쏠 수 있는 거리야.
아 여기 나한테 아니 나한테 거리가 안 나와 저거. 나 샷건이야.
아하하, 샷건.
일어나.
오케이, 오케이. 카피대.
Juste à temps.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로 거리가 안 나와.
아, 나도 씨.
<laughs> 저건 나한테 무리야.
Voilà, soldat.
아, 샷건을 들었을 줄은 몰랐지.
아니 아까 계속 샷건한테 뒤져하고 빡쳐갖고 들었지.
A 먹는 거 같은데? 아, 쉣. 뭐야.
형 죽었어?
어, 죽었어. 다리 밑에서 죽었어. 살리지 마. 못 살려.
아아 아파 아파.
Soignez-vous, soldat.
붕대 받아. 야, 포격 올라온다.
아, 형 앞에 왔다 왔다 왔다.
Vous avez l'air en forme.
바로 앞에 왔어. 바로 앞에.
어.
바로 앞에 왔어.
뭐야. 왜 이래? 왜 이러고 있어?
Juste à temps.
아, 씨발.
샷건맨이야 샷건맨.
아, 포격.
아, 고맙습니다. 몇 번 죽었다 살아나는 거야?
아, 이 새끼 왜 안 빼? 포격인데. 아, 진짜 올라왔다. 아니네. 아, 저 저기 있었어. 아, 살리면 안 돼. 죽어.
어, 뭐야, 어디야?
동료를 구하기 위한 감동적인 희생이었다.
어디야? 아이, 씨발, 저거! 오른쪽에 이거 비 먹힌다, 이거.
아니, 언덕 잡고 있으면 안 먹힌다니까, 웬만하면.
언덕 얘네들이 다 죽었잖아.
아니야, 많이 있어.
B2 날아오는 것 같은데?
좆됐다. 우리한테 온다, 우리한테.
어어.
와, 씨.
와, 다 죽었어.
큰일 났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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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폭격까지. 폭격까지.
살리지 마, 나 살리지 마. 아, 이거 큰일 났다.
아우, 씨. 아.
아, 큰일 났다. 이거 언덕 먹혔다.
탈환해야지, 다시.
탈환에 성공했다.
아니, 아직 한 마리 있어. 형, 있어.
쉣. 아.
나 세세 살.
난 형이 더 중요해.
어? 아, 센세 듣고 있잖아.
별로 신경 안 썼어. 나 역시 같은 마음이.
어, 앞에, 아. 얘네 가까이 붙어 와 있다 벌써 앞에.
뭐야, B, B, B. 아,
뭐야, 비.
아. 형 왔어, 앞에, 바로 앞에.
알아, 알아.
와, B 강제로 뺏는다, 이거. <laughs>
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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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나.
아, 진짜. 야, 누워있는 새끼 있어.
연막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나도 그냥 연막 깔고 그냥 사는 거야, 나.
다 잡았어, 형. 힘나. 다시 언덕 먹으러 가야 돼.
어, 뭐 이겼네.
아, 이겼어, 이겼어. 압도적 승리.
Let's go.